오, 오, 오. 자, 오랜만이에요.
아, 주마님 오랜만입니다.
네. 네.
주마님 오늘 여기 헬스장 왔는데 뭐하러 왔어요?
네. 네. 헬스장 왔죠? 헬스장 인바디 재러 왔죠? 인바디.
아, 그쵸. 헬스장 오면 인바디 한번 재야죠.
네. 인바디 있네.
자, 인바디 있죠?
인바디. 인바디. 근데 인바디, 아, 제 거 있어요. 저 이거 다 하나씩 갖고 다니지 않아요?
헬스장에 이렇게 인바디가 있는데
아니, 이거 하나씩 다 갖고 다니다가 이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뭐예요? 어디? 우리 이거 광고 아니죠? 광고 없어요. 우리 구독자 없어서.
제 돈 주고 저 뭐냐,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 못 다니니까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재려고 <laughs> 산 거예요.
<laughs>
이거 산 건데,
자, 그럼 간단히 가지고 있는 인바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이제 오픈마켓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인바디인데, 저는 또 인바디 이런 건 많아요. 발판 있는 거 많은데 저는 손잡이 달려있어, 손잡이까지 달려있는 거, 이러면 조금 더 정확성이 높지 않을까 해서 이걸 샀는데, 근데 요거랑 저희 헬스장 여러분들이 측정하시는 그 인바디랑 과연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오늘 갖고 와봤어요. 네.
자, 이거 지금 주무관님 인바디 가격은 어떻게 돼요?
네네. 이 가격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6, 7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아. 아, 그렇게 싸다고?
네, 6, 7만 원 정도.
자, 이거 메이커를 한번 볼까요? 우리 검색을 한번 해보게.
예. 앳플리라고 돼 있는데 이게 스마트폰이랑 또 연동도 잘 되거든요. 이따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6, 7만 원인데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된다고?
네. 손잡이도 있어요. 이거 손잡이 있어요, 이거.
이 보통 헬스장에 있는 게 인바디 뭐 230도 있고 뭐 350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죠?
네. 숫자 높을수록 원래 좋은 거죠.
360도 있고. 아, 그래요?
네, 보통.
보통 헬스장에 있는 거 한 2, 300만 원 그래도 하지 않을까요?
네. 그럼요. 헬스장도 그 정도 하지.
자, 근데 이거는 6만 원.
네. 이게 저처럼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재고 바로 한번 동시에 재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동시에 잰다는 거죠, 지금?
네. 과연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저도 되게 궁금해서, 저 처음 해보는 건데 궁금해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그럼 어떤 거부터 재볼 거예요?
일단 제 손에 잡고 있는 것부터 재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시계를 벗고 올라가면 이렇게 숫자가 나오죠? 체중.
자, 손잡이를 바로 잡아요. 오, 그러네.
네. 측정 중이에요.
자, 측정 중이에요. 7.
제 스마트폰 <laughs> 밖에 있다. 갖고 와볼게요. 한번 쫄로 전송이 됐을 거예요.
자,
한번 봐볼게요.
그럼 스마트폰을 챙기러. 빨라, 빨라.
여기 왔네.
자, 왔어요.
네. 오늘 9월 15일 시간도 나오고, 자, 80.3kg. 근육량부터 보면은 자, 더보기. 엄청나게 <laughs> 많이 나와. 정보가 엄청나. 근데 우리 중요한 거, 헬스하는 사람들 중요한 거 근육량이죠. 뭐 61.5kg, 그리고 체지방률 18.1%? 한번 BMI 24.5, 지금 18.1% 체지방률. 한번 좀 인바디 일단 재볼게요. 비교, 이거는 제가 캡처를 해놓을게요.
네.
캡처해놓고, 네, 나중에 좀 자세히 비교를 해드릴게요.
캡처해서 나중에 한번 보여줘. 그리고 인바디 한번 재보시나요?
네, 인바디.
자, 처음에 손 놓고 재셔야죠. 최종 먼저.
네.
신상 정보를 입력하세요.
신상정보.
자, 신상 정보, 개인 정보니까,
네, 이거는 제가 내 개인정보라서.
예. 그러면
몇 살이야? 몇 살? 아, 네.
24?
<laughs> 아, 지금 이제 생각났네. 24이라니까. 네. 그리고 성별은 남자. 아이고. 남자, 남자. 됐습니다.
발뒤꿈치와 발바닥을 변기에 위치시키세요.
이거 개인정보 나와서
양손으로 손 양팔을 편 상태로 약간 벌리세요. 인바디 검사를 시작합니다.
궁금하네요. 그 6만원, 7만원짜리 인바디랑, 인바디가 아니지, 체성분 검사 하는 기계랑.
인바디 검사가 완료.
네, 검사 중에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어서 네, 조용히 있었는데요. 네, 결과지 나왔죠?
자, 결과지는 이제 이쪽 프린트로 출력이 됩니다.
결과지를 확인하세요.
자, 일단 바로 그냥 바로 여기서 딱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정보 가리고, 시간 여기 22시 22시 51분. 아까랑 뭐 시간 비슷하. 이거 잘 안 보이시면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골격근량 40.4kg고요. 일단 체지방률을 볼까요? 아까 18% 나왔던 것 같은데 12.7% 나와 있고, 그러면 제가 요거랑 비교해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교 <laughs> 가시죠. 하겠습니다. 끝내야겠다.